침묵의 회개가 생각으로 지은 죄요, 말로 지은 죄며 행함으로 지은 죄입니다. 예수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하옵소서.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을 아멘으로 화답하오며 예배 영광으로 들어가게 하옵소서. 내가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성도들의 꿈과 소망은 이루어질지어다. 마음의 걱정, 근심과 시험들은 해결될지어다. 몸의 아픔과 질병 또한 깨끗하게 회복 치유될지어다. 이 한 시간 하나님 무한하신 은혜 주심을 믿사오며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리옵나이다. 아멘. 주님 한 분밖에는 아는 사람 없어요. 가슴 깊이 숨어있는 주를 사랑하는 마음, 주님 한 분밖에는 기억하지 못해요. 처음 주를 만난 그날 울며 고백하던 말, 나는 행복해요. 죄사함 받았으니 아버지 품 안에서 떠나 살기 싫어요. 나는 행복해요. 사랑이 샘솟으니 이 세상 무엇이든 채우고도 남아요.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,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.